단체 보험에 대한 최소한의 배경지식과 이해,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 확대, 징벌적 처벌로 위험 회피로의 방향전환 유도. 일반적으로 사람은 리스크에 대해 회피하려고 합니다. 일명 리스크를 싫어하는 것이죠. 이러한 일반적인 사실에도 불구하고 기대값이 채 사백 원도 안 되는 로또 복권을 천 원 주고 구입하는 것이 사람이죠. 금액이 작기 때문에 risk taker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망까지도 이르는 산재사고는 매우 큰 위험이기 때문에 리스크 회피자가 될 듯합니다. 영국의 이천팔 년 기업살인법에서 유래하여 발현했습니다. 영국에서 중요성이 대두되며 만들어진 법이라고 합니다. 이천 물류센터에서 화재 사고로 서른여덟 명 사망 사고로 법안 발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고가 트리거가 되어 법안이 발의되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죠. 민식이법도 유사한 것이겠죠. 사업장, 공공이용시설 및 대중교통수단에서의 안전조치 의무위반 발생 최소화. 기업가뿐만 아니라 정부기관도 자유롭지 못한 법이니 잘 지켜지도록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일 겁니다. 법의 시행과 현실. 안전보건조치의 의무를 위해 오 인 이상 오백 인 미만까지 확대하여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이십칠일 시행되었습니다. 시행을 이 년 늦추고 나서 시행된 법으로 안전을 더 중시한 결과일 듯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불원서와 처벌의 경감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진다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처벌불원서가 만들어질 것이니 적절한 보상이 매우 중요한 듯합니다. 단체보험 가입을 위해 재원 마련 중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니 재원 마련을 위해 보험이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법리적인 판단을 넘어 유죄 판결 증가하는 상황에서 법리적인 판단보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사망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발생합니다. 규모가 작은 데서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하니 거기에서 근무하는 서민들에게 더 중요한 것이겠지요. 단체 보험의 가입은 생명을 담보로 하는 생보사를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재물에 관심이 많은 손해보험사보다는 사람의 중점을 두는 생명보험에서 만든 보험이 피보험자들에게 더욱 소중하지 않을까 합니다. 보험 가입 시 보험자와 수익자는 법인으로, 피보험자는 직원으로 설정, 수익자를 법인으로 설정하여 회사에서 보상해주는 절차를 거치는 것이 경영자 측 입장에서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단체 보험에 대해 알아야 할 최소한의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하니 기초 지식을 잘 알아야 잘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언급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멀란 천삼백사십칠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가 준비된 전문가 집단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